여러분들의 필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웃기죠? 근데 여러분들은 다 그러고 있어요. 장담할게요. 안녕하세요, 호빗골프 박형준 프로입니다. 이번에는 드라이버의 피니쉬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저는 항상 아이언은 피니쉬를 잡지 말라고 가르치잖아요. 하지만 드라이버는 제가 맨날 피니쉬를 안 잡고 치니까 피니쉬 잡을 줄 알아요? 저 피니쉬 되게 이쁘게 잡는 프로 중에 한 명이에요. 진짜? 피니쉬를 잡을 때 피니쉬의 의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세요. 비거리를 더 뽑기 위해서 하는 게 피니쉬가 아니에요. 드라이버는 어퍼 블로우라고 해서 어퍼컷 치듯이 친다 뭐 이런 소리 들어본 적 있으시잖아요. 드라이버는 올라가면서 볼을 치기 때문에 여기서 채를 잡아버리는 것보다는 끝까지 원을 유지시켜서 매번 매번 똑같은 아크를 만들어서 구질의 일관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잡는 게 피니쉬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럼 아마추어들의 대표적인 잘못된 자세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스탠스가 넓고 백스윙이 갔다가 세게 치기 위해서 점프! 여러분들의 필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웃기죠? 근데 여러분들은 다 그러고 있어요. 장담할게요. 피니쉬의 의미는 리듬 and 밸런스예요. 밸런스. 내가 얼마나 피니쉬를 안정감 있게 잡고 있을 수 있느냐가 중요한 요소예요. 모든 프로들의 공통점은 치고 하체는 이미 안정감이 있어요. 힘들어도 팔 풀고 내려오죠. 하체는 마지막에 풀어요. 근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세게 치고 점프하면서 그냥 중심이 무너져 버린다는 거죠. 밸런스를 유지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연습장에서는 피니쉬 잡는 분들 무지하게 많이 봤어요. 근데 필드 레슨 가가지고 피니쉬 잡는 분들 제가 거의 못 봐요. 이 피니쉬를 끝까지 잡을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의 안정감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순서 기억하세요. 백스윙, 피니쉬, 팔 풀고 내려오고, 백, 그 다음에 풀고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자세를 못 만들어내기 때문에 순서를 지키면서 피니쉬를 잡는 연습을 하면 여러분들도 피니쉬를 잡으실 수가 있게 되실 거예요. 두 번째는 하체의 넓이인데요. 스탠스가 너무 넓으면 오른발과 왼발이 붙지 않으면서 중심이 무너져 버려요. 이렇게 치는 프로님들 아무도 없잖아요. 스윙을 했을 때 무릎이 붙고 안정감 있게 있어야지만 내 중심이 밑으로 꽂혀 있을 수가 있는데, 연습장에서는 이 스파이크 매트에서는 엄청나게 걸어줘요. 근데 실제 필드를 가면 스파이크는 연습장처럼 지탱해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넘어지는 거예요. 실제로 프로들은 슬리퍼 신고 연습도 하고 맨발로 연습도 해요. 우리가 뭘 생각할 거냐면 선녀와 나무꾼 아시죠? 지게. V자로 딱 이렇게 무게중심을 꽂아 놓으면 이 무게를 지탱하잖아요. 내 몸의 하중이 더 밑에 있으면서 무릎이 기대줘서 들려있는 느낌이 아니라 휴 깔려있는 느낌을 하면 여러분들이 피니쉬를 안정감 있게 잡으실 수 있는데, 몸이 경직된 상태가 아니라 약간은 힘이 빠져있는 상태로 피니쉬를 잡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스탠스는 어깨 넓이 정도. 착각하지 마세요. 남자들 어깨 그렇게 넓지 않아요.
프로님이 안
아, 나 나름 운동 많이 했는데. <laughs> 자, 그러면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백스윙 그대로 피니쉬. 팔 풀고 내 중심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면서 풀어준다. 피니쉬는 디자인이 아니에요. 얼마나 스윙의 아크를 끝까지 이쁘게 뽑을 수 있느냐, 안정감, 방향성까지 연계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의 안정적인 피니쉬와 이쁜 스윙을 응원합니다. 호빗골프 박형준 프로였습니다.